천천히 먹어.
이렇게 공동체 이 계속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는 동안 우리가 공동체의 잘 느끼는 그런 시간이 되어.
In the sun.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시며.
웃어줘, 아까처럼. 어야, 무슨 말 하고 싶어요? 응? 응. 무슨 말? 어야. 자기랑
웃어봐.
아, 어, 걔 뭐라 하더라 나한테?
있었잖아, 계속.
어.
응.
어, 이거 봐봐. 웃는 거 봐요.
<laughs>
웃는 거 봐.
응.
어, 뭐라고 하잖아.
<laughs>
웃어? 뭐가 불편하냐, 어쩌냐.
똥 싸려고 그러는 건가?
오, 그런다.
어.
Hallelujah, everybody. Hallelujah. Good morning, everybody. Let's join us in prayer. Let's close our eyes. 응? Not working?
계속 기지개 피고 있어. 기지개를 이 분, 삼 분 동안 피네. 이거 벗자. 우리 이제 하는 거예요. <laughs> 자. <laughs> 이걸 먹으려고 해. 어떠십니까? 소감이 어떠십니까? 하품, 하품하는데? <laughs> 오실랑말랑 하는 거야? 오! 오! 내가 자기는? 아, 졸려. 이틀 만에 알았어요. 졸려요.
잘생김이란 무엇인가? 사실, 사실 잘생김은 잘생김은 청결함이었나?
아, 진짜 이상한 철학적인 질문 좀 하지 말라고. 수영 재밌었어요? 응? 있잖아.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랑 외삼촌이랑 고기를 먹으러 갔다 왔어. 근데 있잖아. 거기에 세상에 공작새가 있는 거야. 근데 너 그거 알아? 엄마가 우리 소망이 태몽, 태몽으로 공작새 꿈을 꿨거든. 심지어 그 공작새가 집에 있었어. 그 공작새가 엄마랑 눈이 마주치더니 를 확 펼치는 거 있지. 엄청 화려한 파랗고 초록색이 막 그게 태몽이었어. 응, 진짜 그치? 오늘 공작새 보고 왔다니까? 응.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까 세 번이나 웃었는데. 아, 진짜 웃는 거 찍기 너무 힘드네.
Camera?
<laughs> 음! 살살해, 살살.
엄마 뭐 먹어?
엄마는 이거 먹는다.
아니야, 엄마 뭐 물어봐.
딸기 믹서랑 견과류.
Row the boat. Cycle the cycle.
자기 청바지 엉덩이 맨날 해지는 거 있지? 그 근육 때문에 그렇대. 스트레칭이랑 이완을 많이 해줘야 된다. 아마 그래서 자기가 안 큰 걸 거야. So 나는 게 I'm planning on massaging his legs a lot.
귀엽다.
아, 표정, 표정 너무 웃긴 것 같아.
귀여운데? How do you like it? <laughs> Let go. Let go. Ah. Give me my hair back, you. Like, back to reality. Go, there goes gravity.
아이고 이뻐. <laughs> 잇몸 만개. <laughs> 이쁘다.